오호호호호호. 김하윤, 김하윤, 어호호호호호, 김하윤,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 아인이 선물. 호호호호호. 아인이 선물. 아인아 선물 여기 있어. 아유, 꺼내봐 여기 선물. 호호호호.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아윤아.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랑 한번 뜯어볼까?
일로와. 일로 와봐, 김하윤.
아윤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어, 아윤아.
뜯어봐. 김하윤. 와,
이거 뭐야, 아윤아?
뭐야 이거? 아윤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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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윤아 이것도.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가 너무.
우와. 김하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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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윤아, 산타 할아버지 안녕 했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이.
<laughs>
<laughs>
와, 아윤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네.
아야.
산타 할아버지 아이야도 하세요?
어허허.
<laughs>
인간이니까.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왜 이렇게 못 뜯어요?
크네. 우와.
허허허허, 일로 와. 김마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안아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아니. 우와.
아이나,
우와.
무릎에 앉아봐, 산타 할아버지.
일로 와.